아,
흘러, 흘러.
어머!
초대박 히트 메가급의 황제 방법.
오? 네.
손재를 다 해놨던 게 너무 편리한 거예요.
그래서 이 안에는 민트 안에는 와!
이게 아니야. 우리의 대학 갈 때 샀는데 졸업하고까지.
와! 에?
아, 또 몇 시간 못 자네.
어? 뭐야?
뭐야?
어?
불 꺼야지.
소등?
어떡해. 아, 근데 김구라 씨가 염경환 씨 동의도 없이 막무가내로 지금 동상이몽 제작진이랑 얘기를 해서 출연 결정을 내렸다는 게 맞습니까?
아, 진짜야?
그러니까 내가 그게 문제라. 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하냐고. 내가 여기 안 맞는다고 얘기를 했는데 왜 내가
안 맞는다고 했어요?
왜?
진짜?
지금 제가 동상이몽 집에서 이렇게 보면 오상진 씨도 나오고 뭐 우리 지혜 씨도 나오고 막 이렇게 꿀 떨어지고 막 이런 게
지혜. 네.
이현이.
나는 지금 상황이 나는 여기 못 나간다.
안 좋아요? 상황이 안 좋아?
솔직히 지금 조금 내가 나갈 처지는 아니다.
진짜야?
왜?